김유리 형.
어, 왜?
아, 근데 백만 김굴배님이 아이언맨 깨시니까 저는
아이, 너도 아이엠 깨, 아이엠. 야, 레오나, 너는 너 학교 안 가니? 나,
백마님 제가 가겠습니다.
아니 얘 계속 차 뒤 돌아다니는데 얘 눈에 하나도 없어가지고.
어, 근데 잠깐만. 이거 밥을 먹고 와야 돼. 어쩔 수 없이.
아, 차, 차, 차.
이라고 되었네. 먹고. 아, 좀 힘드시긴 하지만.
백마님 거기 아무도 없어요?
어,
무장을
먹어라? 어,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예. 저, 저 지금 밥 먹고 올게요. 빨리 올게요.
하세요?
아, 김유리 형 어디 갔어요? 유리야.
왜 안 가셨지? 아?
네, 누구세요?
아니, 왠지 방학 있는데 죽었어.
네, 물렁님의 노래자랑 편에서 뭔 노래 부른 거예요?
뭐라고요?
근데 방금 누가 노래 불렀어요? 계세요? 왜요?
이게 바로 코나가 망해가는 과정인가?
아빠? 왜 바로 가야 돼요? 아, 그럼 오늘 일찍, 일찍 오세요?
근데 그걸 몇 명 남았어요?
네.
삼십삼.
아, 벌써? 야,
음,
집 앞에
예. 오빠 오늘 일정 땡, 땡겨져서 오늘 집 못 오신대.
백마형, 백마형.
네.
백마형 그 아이언맨이지. 스킨.
네.
백마 형이야?
안녕하세요.
깜짝이야.
메타 가만히 있어.
아니, 형 이리 와봐, 형 이리 와봐, 형 이리 와봐.
아, 자, 뭐야, 저거. 완전, 내 메타 뭐야?
차 소리, 제트팩.
백마 삼촌 아니에요?
삼촌?
메타 가만히 있어.
쟤,
소리, 차 소리.
어, 나도 그럼 백마
삼촌이요?
어?
형이라고 해야겠다.
삼촌이었어? 와, 까, 와, 잠깐만. 시공간이 뒤틀리는 느낌이야.
백마 형으로 통일. 야, 형.
씨,
<laughs>
나는 근데 백마삼촌을 알.
메타 가만히 있어.
원 혼냈어, 와.
어, 성인이었구나.
어어어.
완전 내 백마.
형, 백- 백마형 이거 안 먹어?
아, 레온이, 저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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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야, 민기야, 이거 먹을래, 그럼?
응, 나 다리 안 먹어.
저, 응?
그냥 뭔 느낌이냐면, 우리 둘이는 서로 다른 세계관인데, 백마 삼촌은 딱 중간에 딱 끼어있는 느낌이야.
응? 그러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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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데?
아, 얘 뭐가 어벤져스 무기를 뭐 네 개씩 들고 다녀?
와,
배달 까먹어야지.
오케이, 가자. 가자.
어허.
나이스 백형.
오케이, one down. 오케이, 다운. 오케이, 확실히 찍으면 그만이야.
한 명 남았는데? 왔다, 왔다.
찍었어?
오케이, 괜찮고.
응, 죽을 뻔했어.
저기, 저기.
형, 형 빨리 가자.
어?
어, 형 제트팩.
어, 잠깐만.
어.
아니, 배패 보는데, 그거 에마 프로, 프로스트에 왜 집, 뒷머리가 없지?
오케이, 다운.
어?
오케이, 다운.
저거 한 명 죽고. 아, 여기 대대표 다운시키는데 죽고.
그냥 있는데?
어, 백만이야.
응?
나 상심하와.
언제나? 당신하면 뭐야? 실력이 그냥 삼 브론즈.
여기 왜 이리 사람이 많아? 좀 회복 좀 하고 싸우자. 안 그래? 어?
님들, 님들.
어, 죽겠다.
아니, 그렇지?
깜빡이 좀 치고 들어와라.
너나 왜 그래? 그런 거 하면 안 돼.
와, 죽었다.
깜빡이가 없잖아.
어? 백마요?
민기야, 나 살려줘. 어.
백마요 누구한테 죽었어?
못 맞겠어.
백형인데, 백형인 백형.
폭풍, 폭풍한테 죽었어.
아, 백형.
아니, 아무리 봐도 백만 원 그냥 봐도 나이가 사십은, 사십은 훨씬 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어허,
주한아, 조용히 해.
야, 맞다, 맞다, 맞다.
주한이.
<laughs> 야.
주한이 반성했어.
예, 열여덟 살로 바꿀게요.
까비. 맞출 수 있었는데.
아니, 일단 이제 곱하기 삼만 하면 돼.
야, 민기 뭐 워머신인데?
민기 thank you. 힘태, 힘태.
음, 열여덟 시, 열여덟 살이라고 하신 분, 그, 거기다가 이제 곱하기 삼 하면 돼.
아, 사람 있다.
아, 나 괜찮아. 난 최고의 미끼가 될 거야.
난 끝까지 쫓아간다, 저거. 야, 너, 야, 민기야, 놓쳤어. 야, 민기야, 타. 민기야. 민기야, 빨리 타. 아, 그냥 그거 타면. 백형.
오.
놓쳤어. 어, 잠 여기 있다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이형 신형.
응? 왜?
나 잡고.
아니, 불렀으면 말을 해, 레오나.
어? 아, 나 죽었다, 백형.
어디 있어? 응.
나 내가 죽였는데, 저런.
어이구.
아, 민기야, 지금 저거 차로 밀어버려, 그냥.
저 죽여버려, 민기야.
차로 밀어버려.
이게 백형의 복수를 해야지.
어디 갔어?
아니, 레온이의 복수를 해야지. 알까마귀 남편 죽으면.
아니, 민기야, 그거. 민기야, 그거 맞아. 야, 민기야, 그거 십 번 내 거니까 먹어.
왜 뭐 했길래?
어, 민기야? 민기야, 너 이따 더 피해서 보자.
그게 안 할 건데요.
어, 뭐 할 건데요?
몰라요.
아이오나 할까?
몰라요.
민기야, 실화 사건 내놔라.
살 수 있어.
그리고 저 아이언맨 리플 서브 내놔라.
레온이 얼굴. 나 한 명 나가.
야, 좋은 말 할 때 내놔라.
가을판 나가.
잠깐.
한 명, 한 명. 나이스.
나이스.
잠깐만요. 그냥 잠깐만요.
아, 얘네, 얘가 나 죽인 애네.
배틀패스 구매
마지막으로 메달 먹고, 이걸로 날아다녀야지.
모든 걸 샀어요. 배틀패스에.